호세 발렌주엘라는 복싱의 메카인 미국 국적에 티켓팔이가 잘되는 멕시칸 태생이라는 프리미엄까지 붙어있는 라이트급의 초신성이었고, 바로 전 경기에서 전 더블유비씨 슈퍼페더급 챔피언 프란시스코 바르가스를 일 라운드 케이오로 잡아내며 주가를 올리고 있는 특급 기대주였습니다. 발렌주엘라는 전 라이트급 통합 챔피언 테오피모 로페즈를 스파링에서 다운시켜버린 일화로 유명세를 얻기도 하였고, 피비씨에서 밀어주고 있는 아주 유망한 선수로 전 챔피언 프란시스코 바르가스를 잡아낸 이후 또 다른 챔피언 출신인 전 더블유비에이 슈퍼페더급 챔피언 제즈릴 코랄레스와의 대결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무패의 젊은 기대주가 한물간 전 챔피언들을 잡아내며 상위 랭킹에 오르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피비씨는 예상 밖의 문제가 터지며 플랜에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상대인 코랄레스가 비자 문제로 출국을 하지 못하게 되자 에드윈 데 로스 산토스라는 무명의 도미니카 공화국 선수로 상대가 변경되게 되었습니다. 에드윈 데 로스 산토스는 무명에 알려지지 않은 선수였지만 십사 승 일 패 십삼 케이오의 전적을 가진 강타자였고, 유일한 한 번의 패배는 미국의 또 다른 기대주 윌리엄 포스터에게 편파 판정으로 얻은 패배였습니다. 그리고 중남미 지역에는 유달리 펀치력이 강하고 터프한 복병들이 많았고, 에드윈 데 로스 산토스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강타자 중 강타자였기 때문에 떡밥으로 치기엔 좀 불안한 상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구월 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앤디 루이츠 주니어 대 루이스 오티즈 메인 이벤트 경기의 undercard에서 라이트급의 특급 기대주 호세 발렌주엘라와 도미니카 공화국의 강타자 에드윈 데 로스 산토스의 경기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일 라운드부터 두 선수가 난타전을 벌이며 강렬한 스파크를 만들어냈고, 발렌주엘라는 생각보다 훨씬 단단하고 강했던 산토스에게 무력하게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발렌주엘라는 강력한 레프트 훅을 적중시키며 산토스를 다운시켰고 경기 분위기를 전환시킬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러나 산토스는 내구성과 회복력이 강한 선수였고 성급하게 치고 들어오는 발렌주엘라에게 강한 반격을 하며 라이트 훅에 이은 연타 공격을 적중시키며 다운을 뺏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쓰러진 발렌주엘라에게 추가 펀치를 날리게 되며 산토스는 반칙성 공격으로 감점을 당하게 됩니다.
큰 데미지를 입은 발렌주엘라는 다음 라운드에서 산토스의 펀치 폭격에 호랑나비 춤을 추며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똑같이 클린 히트를 주고받았지만 내구성이 강한 하드펀처 산토스가 내구성이 약한 발렌주엘라를 또다시 다운시켜버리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승기를 잡은 산토스는 그로기 상태가 온 발렌주엘라를 피니시하며 upset을 일으키며 화끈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번 경기는 특급 기대주였던 발렌주엘라가 무명의 강타자 산토스를 과소평가하며 펀치력이 강한 산토스를 상대로 너무 성급하게 들어간 것이 패인으로 여겨지고 예상보다 훨씬 기량이 좋았던 산토스가 좋은 기회를 잡고 날개를 펼칠 수 있었던 경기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번 대결은 떠오르는 기대주가 예상외의 복병에게 패하며 날개가 꺾이는 대표적인 upset 경기로 발렌주엘라는 내구성이라는 약점이 드러나며 검증의 무대에서 무너져 내렸고 산토스는 무명의 신세에 벗어날 좋은 기회를 얻게 되며 라이트급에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에드윈 데 로스 산토스 대 호세 발렌주엘라의 라이트급 경기는 굵직한 빅매치들이 많았던 구월 중 가장 화끈한 명경기로 국내 복싱 팬들에게 추천해보고 싶습니다.